고착이 되기 때문에 심각한 거죠, 그죠? 이렇게 하면 안 돌아갑니다. 아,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다리네입니다. 자, 오늘은 제 집 정원에서 이제 영상을 시작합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거는 자, 제 릴들입니다. 어, 제가 릴이 굉장히 많습니다. 한 수십 대 릴을 가지고 있는데, 어, 릴 뭐 관리하는 것도 나름 이제 열심히 관리하고 있는데, 어, 릴이 많고 또 출조가 많다 보니까 어느 날부터 이제 릴 관리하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릴이 지금 거의 뭐 심각한 상황에 지금 이르렀고, 또 이런 걸 고민을 하고 있는데 때마침 좀 좋은, 아, 이런 것들을 고민을 해결해 줄, 아, 제품이 있어서 여러분들 소개해 드릴 겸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 제 릴 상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낚시를 하면서 제일 이제 릴, 낚싯대 가이드, 라인 이런 부분들에게 손상을 주는 게 바닷물이거든요. 예, 바다에서 낚시를 하지만 바닷물이 뭐 이런 기계나 설비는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제, 어, 문제가, 자, 요거는, 어, 국내 D사에서 나온 나름 하이엔드급, 어, 제품이고요. 이 제품은 제가 예뻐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금액도 꽤 나가는 그런 제품이고요. 네, 요거 낚시를 하고 난 뒤에는 제가 항상 깨끗한 물로 씻고 뭐 닦아내고 이렇게, 어, 관리를 했던 그런 뭐 제품들입니다. 그리고 염화 중화제를 제가 많이 썼었는데 그것도 뭐 큰 의미가 없어 가지고 그냥 그렇게 관리를 했는데, 자, 오늘 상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보시면, 자, 보시면 요렇게, 자, 보시면 요렇게, 어, 녹이 많이 쓸었습니다. 이게 제가 관리를 안 해서 그런 게 아니고 깨끗하게 씻고 닦아내도 낚시 갔다 와서 이, 삼 일 지나면 요렇게 녹이 쓸더라고요. 녹이 쓰는 게 문제고, 이 낚시, 이 릴도 그렇습니다. 이것도 이제 전동 릴인데 보시면 뭐죠? 안에, 아, 염분이, 어, 염화나트륨, 요게 이제 바닷물이 증발하면서 이게 결정이 생겨가지고 외관상 안 좋은 것도 있겠지만, 이게 보시면 겉에만 녹이 쓰는 문제가 아니고 이게 릴 속으로, 어, 바닷물이 침투를 한 겁니다. 아, 침투를 해서 안에서 고착이 돼버렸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제 낚시를 갔다 와서 씻고 염화 중화제를 뿌리고 닦아내고 해도 며칠 뒤에는 이렇게 돌리면, 아, 릴이 안 돌아갑니다. 그쵸? mechanical seal을 제가 항상 좀 잠그고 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낚시를 갔다 오면 바닷물이 이 고가 릴에 침투를 하는 겁니다. 침투를 해서 이 안에서 고착이 되기 때문에 심각한 거죠. 그죠? 이렇게 하면 안 돌아갑니다.
자, 이게 뭐 제가 잡고 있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썬바를 이렇게 해도 이제 안 돌아가는 겁니다. 이렇게. 자, 이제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많이 돌리면 이게 고착된 게 떨어지면 돌아가겠지만 언젠가는 완전히 이제 뭐 베어링이 망가지든지 뭐 그런 이럴 것 같고요. 이 고착되는 게 너무 힘들어서 일단은 릴을 제가 하나 또 이렇게 바꿨습니다. 이제 바꿔서 뭐 새로 사용하고 있는데, 아, 방법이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염분을 대응하는 방법은 어, 진짜 좋은, 진짜 좋은 릴을 어, 사용을 하든지, 진짜 좋은 릴을 쓰더라도 어차피 부식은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뭐 자주 사용을 하든지, 아니면 진짜 확실한 그런 이제 염화 중화제를 쓰든지, 그 둘 중에 하나인데, 요건 제가 오늘 어, 낚시를 한번 갔다 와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쓰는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예, 다리네입니다. 아우, 방금 낚시를 다녀왔습니다. 어, 한치 낚시를 다녀왔는데 한치가 엄청 많이 나와서 재밌게 낚시를 했고, 예, 이게 릴이랑 이런 게 엉망진창이 돼가지고 한숨 푹 자고 이제 일어나서 장비를 이제 씻으려고 합니다. 낚시를 갔다 오면 항상 이렇게 장비를 정비를 해줘야 되는데, 예, 이게 어, 귀찮거든요. 그래도 해야 됩니다. 이게 귀찮으신 분들은 아, 자꾸 살 수밖에 없습니다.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자, 일단 어쨌든 자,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이제 요 제품입니다. 자, 보시면 자, 염화 염분 중화제 솔트 클리너, 이게 이제 정우케미칼이라는 회사에서 나온 건데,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일반 조구의 회사가 아니고 이게 거의 한 사십 년 가까이 된, 삼십칠 년, 팔 년 된 요 케미칼 전문 회사에서 만들어진 어, 그런 제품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화학식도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만든 건데, 이걸 제가 한 달 전쯤에 어, 광고 의뢰를 받아서 제가 미리 받아서 테스트 해보고, 아, 이 정도면 소개시켜 드려도 어, 충분히 괜찮겠다 판단해서 이 제품을 제 리뷰하게 되었습니다. 자, 일단 제가 세척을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쓰는 데는 요 릴, 어, 릴 같은 경우에 특히 좀 들어주려고. 자, 요 릴 같은 경우에는 보시죠. 이게 스풀이 안 돌아갑니다. 조금 돌아가긴 하는데, 이게 왜 안 돌아가냐면 안쪽에 이제 이게 염분이 침투를 해서 고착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이 염화 중화제를 충분히 뿌려서 스며들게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이거를 닦아내고, 그리고 이제 씻어내야 되고, 요 릴 같은 경우에도, 자, 요 릴 같은 경우에도 엉망이 됐는데, 이 소리가 들리시죠? 잘 안 돌아갑니다, 소리가. 이게 스피닝 릴 같은 경우에는 뭐 잘 돌아가긴 하는데, 보시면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 스풀에 라인에 이제 해수가 들어가면 이게 또 그 라인을 손상하는 원인이 되고 느낌도 굉장히 안 좋거든요. 그래서 요런 부분들을 어, 쓰시면 될 것 같고, 원래 보면 이제 이렇게 스풀 빼가지고 물에 잠가 놓잖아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중화제를 뿌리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한번 뿌려 놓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 우리는 에기, 에기도 보시면 이렇게 바닷물에 닿고 나면 에기도 비싼데 요런 거 보시면 끝에 안 보이나? 자, 이렇게 녹이 슬잖아요. 그죠? 요거는 그냥 제가 방치를 했던, 자, 뿌려줍니다. 듬뿍. 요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염프로란 제품인데 오백 밀리리터 정도 들어있습니다. 양이 꽤 들어있고요. 금액은 한 만 원 정도 안 하니까 충분히 도포하시면 됩니다. 이제 고가 릴이니까, 릴이 고가이기 때문에 이 정도는 뭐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릴 같은 경우에는 여기 스풀에 라인에 염분 많이 끼니까 많이 뿌려주시고, 요런 부분 많이 들어가거든요. 뿌려주시고, 자, 다음 스피닝 로드 릴 같은 경우에는 특히 여기 보시면 이렇게 베일 부분에 어, 염분이 침투하면 이게 안 돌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게 저가 릴일수록. 자, 이런 부분 꼼꼼히 뿌려주고 스풀에 이렇게 라인에 감아주면, 자, 그리고 문제의 황금색 릴, 자, 이것도 뿌려줍니다. 이 릴은 참 제가 너무 예뻐서 좋아하는 릴인데 안에가 엉망이 돼가지고 한 개 바꿨습니다. 속상하게. 자, 그리고 오, 오, 벌써, <laughs> 벌써 돌아가네.
오, 되게 잘 돌아간다.
<laughs> 자, 어쨌든, 자, 그리고 여기 에기도 그냥 막 다 뿌려버립니다. 이것도 엉망진창 됐습니다. 자, 이렇게 어, 염화 중화제 염프로 뿌려주고, 아니면 한 오 분 정도 기다렸다가 깨끗한 물로 헹궈 주면 되는데, 헹궈주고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자, 이제 한번 물로 헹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와, 신기한 거는 보시면 여기 녹슬은 부분들이 염프로 뿌렸는데 요렇게 물로 뿌린 부분들이 요렇, 요렇게만 뿌려도 이게 녹이 집니다. 벌써 이렇게. 어, 그리고 잘 돌아갑니다. 벌써 이것만 뿌려도 잘 돌아갑니다. 오, 안에 이제 염분이 녹았다는 말이죠. 그죠? 자, 되고 아까 이제 엉망이었던 요, 야, 이것도 녹이 그냥, 그냥 갔네. 요렇게 이렇게 갔습니다. 이렇게 만지니까. 야, 이거 보이시나요? 아까 그 엉망이었던 그 녹이 그냥 사라졌습니다. 일단 헹궈 볼게요. 이거 물로 씻어 낼게요. 이렇게.
예, 방금 세척 끝날 릴인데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는 이게 스풀 안 돌아갔었는데 지금 이제 최대한 스타 드래그 풀고 요거를 풀고 해서 돌려보면 예, 잘 돌아갑니다. 잘 돌아가고 선반 눌러서 돌려봐도 예, 잘 돌아가고, 자, 프리 스풀 둬도 잘 돌아가고, 이렇게 해서 아, 근데 확실히 요 정우 캐미칼 나오는 여기 염프로가 확실히 효과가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어, 뭐 광고긴 하지만 괜찮은 제품이니까 릴 관리하시는 분들 이런 꼭 하나씩 이제 구비해 놓으셨다가 놓으셨다가 낚시 갔다 와서 귀찮더라도 이렇게 꼭 이제 염분을 제거해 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요렇게 여기 라인, 자, 라인 같은 경우에도 깔끔하게 염분이 제거됐거든요. 이게 굉장히 거슬리는데 그 라인 손상의 원인이 되죠. 나중에 그 흘림 찌낚시 할 때도. 자, 이것도 보시면 앞이 깔끔하게 아까 녹, 염분 했던 부분들 다 사라졌습니다. 자, 사라졌고 이렇게 깨끗하게 이렇게 세척된 릴들은 이렇게 깨끗한 수건으로 수건으로 이렇게 싹 닦아 가지고 뭐 서늘한 곳에서 잘 말려 가지고 나중에 이런 연결 부위, 붓이 잘 된 이런 부위에다가 이렇게 구리스나 아니면 릴 오일을 이렇게 착착 뿌려주시면 어, 릴 관리는 끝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오늘은 자, 그럼 저는 깨끗하게 닦았으니까 오늘 또 낚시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